아, 제발. 야, 씨, 어디 있는 거야? 아, 하필 먹은 총이 윈체스터. 아, 쏘지마, 쏘지마, 쏘지마. 오케이. 한 방. 어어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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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시체가 떨어져. 자, 일단은 위쪽으로 가서. 아, 아, 저 핑크색 한 대 때렸었는데. 자, 내려오죠? 내려왔다. 나이스! 여러분, 윈체스터는 무조건 삼 인칭이 좋습니다. 자, 엠십육. 좋아, 경찰조끼. 자, 뭐 별거, 별거 안 했는데 왜 체육관에 사람이 없지? 애들이 다 어디 간 거야? 자, 그러면 파밍 좀 할게요. 자, 있죠? 뭐야, 어디 있는 거야? 위에 있는 거야? 위에 있네. 자, 저런 거는 뭐 일단 뚝 좀 먹고. 이게 여기서 볼 때는 머리를 안 먹으면 바로 즉사할 수가 있기 때문에. 뭐야? 뭐야? 아이, 나이스. 자, 여러분, 저렇게 가만히 있으면 안 됩니다. 저긴 너무 위험한 포지션이야. 자, 일단은 체육관 짱 먹은 것 같죠? 어, 제발 삼뚝. 아, 나이스. 한 대도 안 맞았어. 역시. 자, 체육관에서 짱 먹었으니까 미련 없이 페카도 떠나고 바로 뜨집으로 가겠습니다. 뜨집 바로 앞이죠? 뜨집 가서 거기서 짱 먹은 놈들을 이제 잡도록 할게요. 과연 누가 이길 것인가? 아마 뜨집에도 엄청 많이 떨어졌을 것 같거든요. 자, 일단은 인기척이 안 들리긴 하는데 분명히 백 퍼센트 있을 거예요. 지금쯤이면 이제 싸움이 다 끝나고 한 명이 이제 뭐 도시락을 다 싹쓸이하고 있을 텐데 그놈만 잡으면 지금 이제 지금도 파밍이 좋은데 진짜 완벽해지거든요. 자, 자 이거 어 이게 약간 싸움이 안 끝났나? 음, 아이템들이 뭔가 있는 느낌이에요. 어, 진통제도 있어? 나 싸움이 안 끝났나 본데? 아닌가? 저기 있다.
자, 저놈이 왕고네. 아니, 어. 아. 자, 두 명이 싸우고 있었네. 그러면 그럼 뭐 두 명 다 잡아야죠. 내가 체육관 짱이니까. 자, 뭐야. 자, 한 명, 한 명 확인. 쪼고 있네. 나이스. 한 명 잡았고요. 한 명 남았습니다. 그놈만 잡으면 내가 짱. 자, 수류탄 먹고. 아, 못 잡았어. 자, 요럴 때는 이제 수류탄으로 마무리. 빵. 오, 나이스. 자, 뜨집도 접수했고요. 자, 보급을 먹으러 갑시다. 보급. 내꺼. 나이스. 가자. 어어어어어 어어어. 아, 이거 보급 못 갖고 가게 막아놨나? 어어어, 이거 야, 차 터지는 거 아니야? 아니겠지? 어어어, 야, 내려놔, 내려놔. 어, 뭐야? 자식이 어딜 내 보급을 탐내고. <gasps> 애답이다. 애답이다, 애답이다. 자, 애답으로. 어? 아, 야, 그 순간에 피했어. 어, 몰라, 몰라. 아직 몰라, 아직 몰라. 어디 있는지 몰라. 자, 한 번 더 기회 남았습니다. 일단 진통제 빨고 헤드 한 방, one shot, one kill. 아, 아, 야, 씨. 그 사이에 움직이네. 뭐야? 뭐야? 싸우고 있는데 뭐야? 자식이. 어, 어, 야, 멈췄다. 뭐야? 별것도 아닌 게 어딜 차에서 내리고 있어. 그냥 갈 것이지. 자, 일단은 총소리를 냈기 때문에 저놈이 이제 내 위치를 파악했을 거야. 그러면 뒤쪽으로 아싸리 크게 돌게요. 자, 이 앞에 들어갔어요. 저길 왜 들어간지는 모르겠는데 아늑하고 좋은가 봐. 나오면 죽음인데.
나이스. 야, 이거 이놈 보급 많이 먹은 것 같은데. 자, 좋습니다. 지금 여섯 명. 자리 너무 좋아. 저 앞에서 알아서 싸우고 있어. 자, 꽁치킨 가나요? 어. 자, 한 마리 발견. 한 마리 발견. 나이스. 자, 여러분 저렇게 자기장이 따라 들어올 때 들어오시면 안 됩니다. 특히나 자동차도 없는데 저렇게 들어오면 그냥 죽어요. 너무 잘 보여. 자, 구 킬 네 명. 아, 근데 내가 세 명 다 잡고 싶다. 욕심인가? 내가 세 명 다 잡으면 십이 킬 아닌가? 약간 그렇게 해야 멋있는데. 아. 자, 일단은 내 앞쪽에 한 명 있고 왼쪽에도 있을 가능성이 있을 것 같아요. 근데 뭐야, 여기에 이 원에 왜 세 명이나 남아있냐? 무서워 죽겠네 이거. 자, 일단은 지형 좋아. 자, 여기 숨어 있으려나? 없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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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좋아. 오케이, 아늑해. 자기장 안쪽. 자, 여기서 조금만 대기 타다가 그 다음에 이제 자기장이 줄어들면 소리, 발소리 위에 있다. 나이스. 여러분 저렇게 조끼를 안 갖고 다니면 바로 죽습니다. 언제나 조끼 필수. 자, 사별로 바꿔주고 세 명, 세 명. 어, 야, 이 자식이 저 잡으려고 이거 어딜 닌자처럼 이거 스물스물 오고 있었어. 어, 큰일 날 뻔했다. 야, 요, 야, 이렇게 되면은 지금 삼 킬 했죠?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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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이 킬 했죠? 내가 여기서 잡으면은 진짜 멋있겠다. 어, 어... 여러분 이때가 가장 긴장되지 않습니까? 어디 있는 거야 도대체? 와, 야, 너 여기 숨을 데가 너무 많다. 아, 이거 앞으로 뛰어야 되나?
자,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일단은 오른쪽에서 한 명이 이제 뛰어왔단 말이에요. 그리고 왼쪽에도 있었어. 그러면은 아싸리 앞에 있는 건가? 오른쪽은 이제 없, 없으니까 그렇게 뛰어왔을 거고, 왼쪽에도 없으니까 이쪽으로 왔겠죠? 그럼 저 너머에 있나 보다. 앞쪽에. 아니면은 약간 왼쪽 가생이 쪽? 야, 어딨냐? 자, 자기장. 자기장이 줄어드는데, 야, 너무 무서운데? 야, 어디 있는 거야? 와, 이거. 어... 자, 오케이. 마지막 전투. 이번 자기장에서 왠지 끝날 것 같아요. 끝날 수밖에 없어. 숨을 데가 없거든, 이제. 가자. 아, 제발. 아, 제발. 아. 야, 씨, 어디 있는 거야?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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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어딨냐? 아, 이거 싫어. 아, 너무 멀리 던졌다. 아... 방금 수류탄 던졌을 때 발소리가 들리면 그쪽에 있는 건데 발소리가 안 들렸어요. 그러면 요 앞에 있겠죠? 오른쪽엔 없고. 좋았어. 가자. 야, 이 자식이. 이 자식 숨바꼭질 왕인데 이거. 야, 이 땅속에 숨은 거 아니야 이거? 땅굴 파갖고. 어디 있는 거야? 자, 야, 진짜. 야. 야. 어, 이씨. 아, 찾았다. 야, 이씨, 자식아. 아유, 씨. 어, 야, 진땀 나네. 어, 야. 와, 마지막 너무 힘들었다. 와. 하지만 깔끔한 치킨.